할렐루야. 우리 찬송가 454장 함께 찬송하시겠습니다. 찬송가 454장입니다. 주와 같이 되기를 내가 항상 원하니 온유하고 겸손한 주의 마음 주소서. 세상에서 우리가 나그네로 있을 때 주의 형상 닮아서 살아가게 하소서. 비록 작은 새라도 돌보시는 나의 주 나와 함께 계시어 나를 지켜주소서. 마음이 깨끗하기를 내가 항상 원하니 악한 마음을 버리고 살아가게 하소서. 주와 같이 되기를 내가 항상 원하니 주의 뜻을 따라서 살아가게 하소서. 주 은혜로 거듭나 말씀 위에 굳게 서 영원 무궁하도록 주와 함께 살리라. 아멘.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15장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15장 저와 여러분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나는 참 포도나무요 내 아버지는 농부라. 너희는 내가 일러준 말로 이미 깨끗하여졌으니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사랑하였으니 나의 사랑 안에 거하라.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사람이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면 이보다 더 큰 사랑이 없나니 이제부터는 너희를 종이라 하지 아니하리니 종은 주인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라. 너희를 친구라 하였노니 내가 내 아버지께 들은 것을 다 너희에게 알게 하였음이라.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명함은 너희로 서로 사랑하게 하려 함이라. 너희가 세상에 속하였으면 세상이 자기의 것을 사랑할 것이나 너희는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요 도리어 내가 너희를 세상에서 택하였기 때문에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느니라. 그러나 사람들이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이 모든 일을 너희에게 하리니 이는 나를 보내신 이를 알지 못함이라. 나를 미워하는 자는 또 내 아버지를 미워하느니라.
그러나 이는 그들의 율법에 기록된 바 그들이 이유 없이 나를 미워하였다 한 말을 응하게 하려 함이라. 다 같이 너희도 처음부터 나와 함께 있었으므로 증언하느니라. 아멘. 이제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신 모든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하늘로부터 임하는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참 오랜만에 단 위에 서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은 벌써 9월을 다 지나가고 있지만 제가 어디에서부터 이 설교를 시작하고 또 어떻게 인사를 해야 될까 생각하니까 저의 시간은 아직 8월 말에 머물러 있는 것 같습니다. 중고등부 수련회와 또 청년부 수련회를 참 은혜 가운데에서 마쳤습니다. 하나님께서 정말 놀랍게 역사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살아계심을 경험한 그런 젊은이들이 많이 있었고요. 또 은혜를 경험하고 화해를 하고 또 새롭게 되는 그런 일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간 함께 기도해 주시고 또 여러 모양으로 서포트해 주신 모든 우리 성도님들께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또한 많은 분들께서 기도해 주셔서 안전하게 휴가 잘 다녀왔습니다. 앞으로도 잘 쉬고 와서 더 힘차게 맡겨진 일들 감당할 수 있도록 계속해서 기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함께 읽은 요한복음 15장의 말씀, 우리가 익히 잘 알고 많은 사람들이 읽고 묵상하는, 그리고 또 제일 좋아하는 본문으로 꼽는 그런 포도나무의 비유가 속해 있는 본문입니다. 왜 그렇게 사람들이 많이 좋아하고 또 많이 설교할까요? 그만큼 중요한 본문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잡히시던 그날 밤 제자들과 함께 만찬을 나누시고 그때에 하셨었던 이 예수님의 유언 중에 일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가치가 상당히 크고 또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의미가 큽니다. 오늘 이 말씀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지만 오늘 우리에게 어떠한 말씀으로 어떠한 은혜로 함께 하시고 또 우리에게 우리를 일깨우고 계시는가 함께 살펴보고 그 말씀 붙들고 기도하는 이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4절로 5절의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4절로 5절입니다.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아멘. 이 포도나무의 비유를 통해서 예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다시금 말씀하십니다. 나의 안에 거하라.
주님 안에 거한다는 것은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그것은 예수님과 연결된 삶을 말하는 것이죠. 가지가 나무에 연결되는 것처럼 우리도 예수님께 연결되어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저는 이것을 하나님과 친하다라는 표현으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청년들과 중고등부 제가 아이들 심방할 때가 많이 있죠. 또 그런데 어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교사들도 있고 또 학부모님들도 있고 이런저런 이유들로 또 어른들을 심방할 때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이런저런 문제를 가지고 와서 또 그 문제들을 가지고서 상담할 경우들이 생기는데요. 그 문제들의 끝에 제가 종종 하는 질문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질문들을 여러 차례 이미 경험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똑같은 질문을 매번 만날 때마다 묻는 것입니다. 우리 이렇게 TV 프로그램이나 아니면은 토크쇼 같은 데가 있으면은 주로 공식 질문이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늘 마지막에 아니면 늘 반복적으로 하는 질문이 있는데, 제가 심방을 할 때 하는 질문입니다. 너 요즘에 하나님이랑 친하니? 그게 이제 하도 많이 그렇게 질문을 하고 또 제가 설교 때도 그렇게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이 아이들이 저랑 심방을 한다라고 생각을 하다 보면 언젠가는 목사님이 이 질문을 하겠지라고 생각을 하고 답변을 준비해 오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떤 때는 제가 묻지도 않았는데 목사님 저 요즘에 하나님이랑 친한 것 같아요 이렇게 대답할 때도 있고, 또 어떤 때에는 목사님 요즘에 하나님이 좀 멀게 느껴져요. 안 친한 것 같아요. 좀 대면대면해요. 이렇게 이야기를 할 때도 있습니다. 근데 이제 심방을 하다 보면 어떤 이렇게 마음이 어려워서 힘든 또 결정을 해야 돼서 그런 상황들을 가지고서 저를 만나니까 또 그 만나기 전에 목사님한테 어떤 이야기들을 해야 할까 이렇게 막 생각을 하잖아요. 그러면서 자기 스스로도 이 질문을 좀 돌아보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하나님, 너 요즘에 하나님이랑 친해? 라고 물어보면 어떤 친구들은 네, 저 정말 하나님이랑 친한 것 같아요 이렇게 자신 있게 대답하는 친구들이 생깁니다. 그러면서 그 친구들은 이런 인생, 자신의 인생의 문제에 이렇게 딱 맞닥뜨리면서 그런 이런저런 고민들을 하면서 그 질문을 가지고 하나님께로 나아가고 기도하고 또 말씀을 묵상하면서 오늘 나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를 스스로 계속해서 하나님께 묻고 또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려고 하는 그런 태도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친구들은요, 인생의 문제를 만나는데 그 문제로 인하여서 흔들리지 않습니다.
그 인생의 문제 가운데에서 오늘 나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일까? 그것을 붙들고 그것을 알기 위하여 몸부림치는 가운데에서 저에게 지혜를 구하기 위해서 저를 만나자고 할 때가 있는 것이죠. 그런 가운데 있었던 한 친구가 기억이 났습니다. 한 번은 청년이 찾아와서 직장 내 후배와의 문제를 가지고서 저에게 고민 상담을 했습니다. 자기도 MZ세대이면서 MZ세대의 그 후배 직장인을 두고서 걔는 진짜 이해가 안 됩니다 라고 하면서 이야기를 합니다. 너무 뺀질뺀질하고요. 또 책임감도 없고 열심히 일하면서 배우려고 하는 그런 태도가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냥 하루하루 시간만 때우다 가려고 하는 그런 후배 직원 때문에 너무 힘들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그 친구는 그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께 계속해서 기도하고 또 하나님의 뜻을 묻다가 저를 만난 김에 목사님, 이런 고민이 있어서 요즘에 너무 힘듭니다. 그렇게 이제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제가 그 친구에게 그렇게 물었습니다. 물론 하나님이랑 너 친하니는 이미 이전에 그때 먼저 이야기를 해서 하나님과 함께 계속 말씀을 계속 묵상하고 있고 또 계속해서 기도하고 있어요 라는 그런 이야기들을 하고 난 다음이었는데, 제가 그냥 이렇게 심플하게 물어봤습니다. 너 그 후배 직원을 진지하게 한 사람으로 여기고 있니? 너가 그냥 일하는 기계적인 그냥 일꾼으로 보는 게 아니라 너 그 사람이 어제 뭘 먹었는지, 그 사람이 좋아하는 것은 무엇인지, 그 사람이 주말에 무슨 일들을 할 것인지 그런 것에 대해서 궁금해하면서 그냥 그 사람을 사람과 사람으로 좀 대하는 적이 있니? 라고 물어보았습니다. 이 친구가 원래 다른 친구들을 만나면 늘상 하는 그런 이야기들을 그 사람에게도 하고 있니? 라고 물어보게 된 것이죠. 그것은 그냥 한 사람을 한 명의 일꾼으로 기계적으로 대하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을 인격적인 사람으로 대하고 있니? 라는 질문이었습니다. 근데 그 친구가 평소에 주님과 그 친밀한 관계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계속해서 엿듣고 있었으나 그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를 모르던 그때에 목사의 이 작은 물음 하나에 하나님의 뜻을 캐치하게 되는 것입니다. 어떤 때에는 이렇게 우리가 문제를 가지고 있다 보면 그 문제에 매몰되어서 더 이상 다른 것을 발견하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친구가 그 사람과의 갈등에만 매몰되어 있다 보니까 하나님이 무슨 마음을 가지고 계신지를 묻고는 있지만, 알고 싶다고는 하지만 정작 그것을 보지는 못하고 문제만 남아있는 경우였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랑 친하니, 그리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무엇이겠니? 그 아이를, 그 친구를 만나면서 그 아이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은 무엇일까? 라고 묻는 그 질문에, 아, 그 직장 후배가 그냥 한 명의 기계적인 동료가 아니라 한 사람이구나. 하나님께서 이 사람을 향해서 어떠한 특정한 마음들을 가지고 계시고 내가 그 사람을 만났을 때 그 사람에게 하고 싶어 하시는 말씀들이 있겠구나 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이 하나님과 연결되어 있어서 계속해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던 이 청년 같은 경우에는 저를 만나고 난 다음에 돌아가면서 정말 뭔가 해답을 얻은 듯이, 내가 뭔가를 해봐야겠다는 듯이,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알게 되었다는 듯이 돌아가게 되었습니다. 근데 또 어떤 경우에는 이렇게 문제에만 매몰되어서 하나님은 보지 못하고 제가 너 하나님이랑 친해? 라고 이렇게 물어봤을 때 한 2초, 3초, 때로는 한 10초 정도 멍하니 가만히 있다가 저 요즘에 하나님이랑 좀 안 친한 것 같아요. 하나님이 좀 멀게만 느껴져요. 이 문제만 매몰되어 있어서 하나님이 보이지 않아요. 그렇게 대답하는 경우들이 종종 있습니다. 오늘 이 아침에 다시 한번 제 스스로 저에게 묻습니다. 그리고 또한 함께 예배하는 모든 성도님들께 여쭙습니다. 요즘 하나님이랑 친하신가요? 그 질문 위에서 우리에게 있는 그 삶의 문제들을 가지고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는 이 아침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2절 말씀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무릇 내게 붙어 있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가지는 하나님께서 그것을 제거해 버리시고 무릇 열매를 맺는 가지는 더 열매를 맺게 하려 하여 그것을 깨끗하게 하시느니라. 아멘. 이 시간 한 가지 더 살펴보고자 하는 것은 2절의 말씀입니다. 아버지께서는 열매 맺지 못하는 가지를 제거해 버리시고 무릇 열매 맺는 가지는 더 열매 맺게 하시기 위해서 가지치기를 하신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잘려나가고 또 깨끗하게 가지치기를 당하는 가지 입장에서 생각한다면 그 과정은 아프고 또 피하고 싶은 일이 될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입장에서는 그 나무 전체에 더 많은 열매를 맺게 하기 위해선 때로 과감하게 가지치기를 하시죠. 설교를 준비하면서 하나님께서 가지치기를 하실 때 어떠한 표정을 하면서 그 가지치기를 하실까, 그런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그러면서 뭐 이렇게 하실까요? 아프겠다 하면서 이렇게 눈을 찡그리면서 잘라내실까? 아니면 씩 웃으시면서 그냥 과감하게 뭐 별 생각 안 하고 그냥 툭툭 잘라내실까? 아니면 다른 것까지도 혹시 잘라내지는 않을까 세심스럽게 살펴보시면서 잘라내셨을까? 그런 다양한 생각을 해보면서 어떤 모습일지는 모르겠지만 때때로 다를 수도 있겠지만 하나님께서 가지치기를 하실 때 그렇게 망설이지 않으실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나무를 심으신 목적은 열매를 맺게 하기 위함이기 때문입니다. 그 나무가 열매를 더 많이 맺게 하기 위해서 가지치기를 하시기 때문에 일말의 망설임도 없이 또한 전혀 안타까워하지 않으시면서 아프겠지만 괜찮아, 절대로 죽지 않아, 앞으로 더 열매를 많이 맺을 거야 라고 그런 소망을 가지면서 과감하게 잘라내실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열매 맺게 하시기 위해서 가지치기를 하실 때에 그런 자세로 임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하나님의 가지치기에 대해서 어떻게 대하고 있을까요? 하나님께서 가지치려고 하시는 그 가지를 붙잡고서 하나님이 이거는 안 돼요. 이것만은 절대로 안 돼요. 때려 죽여도 안 돼요. 너무 아파요. 꼭 필요해요. 이 가지가 곧 나입니다. 이것만은 안 돼요. 혹시 이렇게 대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오늘 이 말씀을 붙들고 돌아보면서 기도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제 주변, 제 자신을 주님의 손에 맡깁니다. 제가 힘써 붙들고 있었던 쓸모없는 것들을 잘라내 주십시오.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제 삶에 개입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십시오 라고 그렇게 기도할 수 있는 이 아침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럴 때에 우리가 정말 포도원에 심긴 무화과나무처럼 그 주인이 목적한 바대로 풍성한 열매를 맺게 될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두 가지 말씀, 나는 지금 주님과 친한가, 또 하나님께서는 어떠한 나의 어떠한 부분을 가지치기 하고 계시는가, 그것을 돌아보면서 함께 기억하시는 이 아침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450장 함께 찬송하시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내 평생 소원 이것뿐 주의 일 하나가 이 세상 이별하는 날 주 앞에 가리라. 꿈같이 헛된 세상일 건무어냐 이 수고함 많아여도 헛된 것뿐일세. 불같은 시험 많으나 겁내지 맙시다. 구주의 권능 크시니 이기고 남겠네. 금보다 귀한 믿음은 참 몸에 되노나 이 진리 믿는 사람들 다 복을 받겠네. 살같이 빠른 광음을 주 위에 아끼세. 온 몸과 마음을 바치고 힘써서 일하세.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요한복음 15장의 말씀을 가지고 우리가 다시금 오늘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물음을 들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심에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과 친밀한지, 우리가 예수님 안에 거하고 있는지 오늘 우리의 모습을 스스로 돌아볼 수 있는 이 아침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주님께서 가지치기 하실 때에 우리가 그 가지치기 하려고 하시는 그 가지가 무엇인가, 우리가 그것을 억지로 붙들고 있는 것은 아닌가 스스로 돌아보면서 하나님 앞에 우리 스스로를 내어드리고 주님께 우리를 맡기는 이 아침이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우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때에 우리가 정결한 자가 되어 하나님께서 의도하셨던 그 아름다운 열매를 맺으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줄 수 있도록 주여 도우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교회가 그러한 교회 되기를 원합니다. 포도원에 심긴 무화과나무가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께서 목적하신 그 아름다운 열매들을 맺는 우리가 되기를 원하오니 주님, 우리와 또한 우리 교회를 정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 우리를 맡기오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